개발 사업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졌는지 깊게 취재해봤습니다. 그 결과 화천대유라는 회사가 거액의 배당금을 받은 게 끝이 아니었습니다.
사실상 위험 부담이 거의 없다시피 한 사업이었다는 대목이 곳곳에서 발견된 겁니다. 경기도 자체 자료에도 인허가 지원을 통해 사업 성공 가능성을 높였다고 평가할 정도였습니다.
결과적으로 택지 작업과 인허가 등 어려운 업무를 공공이 해주고 이득은 민간업체가 가져가는 구조가 됐습니다. 하지만 당시 사업 책임자인 유동규 기획본부장이 이런 지적을 묵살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.
해당 녹취록엔 천화동인 1호에서 7호의 전체 지분 가운데 약 절반을 특정인이 가지고 있고 이 가운데 절반의 실소유주는 성남도시공사 핵심 관계자 A씨라는 정황이 담긴 걸로 알려졌습니다. 또 배당되는 몫을 놓고 서로 다투는 과정 등도 담긴 걸로 안다고 이 관계자는 전했습니다.
거액을 받을 수 있게끔 계약 조건이 변경됐잖아요. 근무하시던 도중에.
아, 네네.
누가 제안을 해갖고. 예.
제가 몸이 안 좋았어요. 제가 몸이 많이 안 좋아서 회사에 이제 퇴사 의사를 밝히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성과급에 관련된 부분을 다시 이제 변경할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.
예. 예. 그럼 먼저 요청하신 것도 아니고 회사가 먼저 그렇게 돈을 더 줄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준 거네요.
예, 네. 네. 네네, 저 요청한 적이 없고요.
예.
회사를 떠나겠다는 직원한테 회사가 먼저 나서 거액의 퇴직금을 제안하는 건 이례적입니다.
그러나 곽 씨는 화천대유 근무 당시 조기축구 회원으로 활발한 활동을 했고 퇴사 이후에도 골프와 캠핑을 즐긴 걸로 파악됩니다. 곽 씨는 살기 위해서라고 했습니다.
열심히 한 게 아니고 저도 이제 그 살아야 되잖아요.
예.
저도 살아야 돼서 다시 건강을 회복을 해야 되는 부분이.
예. 예. 골프를 치시면 그게 더 증상이 악화될 텐데.
네. 그래서 제가 그걸 뭐 매번 가가지고 뭐 한 건 아니고 자주 치지 않았거든요.
예.
진짜 그래서 저 집에 거의 치과 생활 하다시피 하고 있어요.
예.
그 몸이 안 좋아서 그 이후 퇴사한 이후에 뭐 다른 일도 지금 할 수가 없고 해서.
예. 예. 그럼 캠핑도 그렇고 다 건강을 위해서.
네네.
후배들 앞에서는 괜찮아, 야 괜찮아, 뭐 안 되면 치킨집이나 하지 뭐, 치킨이나 튀기러 가자. 제가 말은 그렇게 하지만 밤잠도 못 자고 항상 불안한 게 사실입니다. 이번에 대장동 보도를 하면서도 그렇게 무섭더라고요. 매일매일 무섭고 불안하고. 근데 제가 느낀 게 매일매일 쏟아지는 타사 기사들을 보면서 제가 이름 얼굴도 모르는 타사의 기자들의 기사를 보면서 아, 모두가 이렇게 뭐 기사 열심히 쓴다고 월급 더 주는 것도 아닌데 정말 나쁜 사람이 있고 잘못된 구조가 있다는 걸 알고 매일매일 열심히 쓰고 열심히 취재하는 동료 기자들이 있었구나. 되게
위로받는 느낌이었고 존경스러웠고 든든했습니다. 저는 저희가 항상 기레기라고 그리고 사람들 막 기자라는 직업이 희화의 대상이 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의 모든 기레기들과 그리고 기자들에게 화이팅이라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. 다 같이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